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구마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고구마는 이렇게 월마트에 갔더니 색이 이렇게 연한 것도 있고 빨간 것도 있는데, 이거는 한국 고구마인 줄 알았더니 속이 노래요. 여기 조금 보이는데 이거 하나 있어서 가져왔거든요. 근데 속이 노래요. 그래서 호박고구마, 한국의 호박고구마 같은 생각이 들고, 가게에서 상처 났던 부위는 이렇게 다 깎아주세요. 뭐 이렇게 두고 굶으려고 하면서 파르니까 상태가 좀 예쁘지는 않네요. 자, 이렇게 다듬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다듬었습니다. 이거를 잘라 볼 건데요. 색은 얘가 더 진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. 호박고구마는 호박고구마인데 한 끼 식사로 해야 되니까 한번 드실 만큼씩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근데 얘는 칼이 잘 들어가요. 칼이 엄청 연하게 잘 들어가요. 이 정도면은 그냥 야채하고 샐러드하고 한 끼 식사로 좋겠어요. 고구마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상태를 봐가면서 익혔어요. 지금 이제 다 익었어요. 불을 끄고 뚜껑을 잠시 열어 놓겠습니다. 자, 고구마가 이제 어지간히 한 김 나갔어요. 식은 다음에 이렇게 한 김 나가서 이제 꺼득꺼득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차곡차곡 담아서 이쁜 걸로 먹어야지. 자, 이렇게 해서 또 완전히 식힌 다음에 조금 식혀주세요. 완전히 식어야 돼요. 식는 동안 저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물이 이렇게 촉촉하게 나와요. 이게 미국 고구마 니암스라고 하거든요. 근데 엄청 달고 맛이 있는데, 더 단맛을 원하시면은 하얀 고구마를 사오세요. 가끔 가다가 월마트에도 나오고요, 풀라이언드에도 나와요. 그러니까 어디 다니시다가 하얀 고구마가 있으면 사오세요. 너무 달고 정말 찰지고 맛이 있어요. 그거는 옛날에 어렸을 때 먹던 그 고구마보다도 더 맛이 있어요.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는 고구마는 하얀 고구마입니다.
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그 하얀 고구마 잊지 마시고 꼭 한번 찾아보세요. 안 드셔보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. 근데 한번 드셔보시면은 그거를 끊을 수는 없을 거예요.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완전히 식은 다음에 냉동실에 넣을 거예요. 이대로 넣어 놓고 하나씩 꺼내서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.